Hi.
왔어? 응. 이거 봐.
어떡해.
이거 막 팔렸어.
어떡해. 이거밖에 안 남았다니.
응, 사고 싶지?
이거밖에 없으면 사고 싶지.
<laughs>
<laughs> 저는 이거 하겠습니다.
나는
두 개 사시나요? 너무 멋져요.
당연하지.
일단 갑시다.
일단 요것만 얼른 계산하고 우린 배고프니까
오케이, 오케이. 뜯어보나요?
뜯어봅시다.
된장찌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하는데 인사하고 있어.
잘 먹겠습니다.
<laughs> 한정판이라니까 사고 싶네. 그래, 쓰겠지.
<laughs> 절대 안 쓰진 않아. 단지 뽀짜이가 우리는 많아서 그렇지.
그치. 두 개 남은 랜덤팩.
최후의 두 개. 이거 진짜 나 못 쓰겠다.
폴꾸에 쓸 순 있을 것 같긴 한데, 이런 느낌의 폴꾸는 없을 것 같아, 내가.
응, 나도.
폴라로이드가 없을 거야.
큰 거는 안 사도 될 것 같고 많이 있으니까.
큰 거는 나도 많아요.
다 쓰니까. 너무 귀여워. 이런 거, 난 이런 게 탐나.
아, 판때기?
응. 샤인 파츠.
샤인파츠 사야지. 이것도 예쁘다. 검정만.
응, 예뻐. 그거 예뻐. 그거 알아? 이렇게만 사면은 없는 색깔 아쉬워질걸. <laughs>
이 정도면 엔간한 다꾸에 다 쓸 수 있지 않나?
뭔가 이 계열이나 이 계열? 절충안. 다양한 색을 사기 위한?
아, 고민되는구만. 그럼 많이 사야 되잖아.
하나가 더 느는 거지요.
그래, 8월 안 살 거니까 <laughs> 이렇게 사자.
네, 영업 성공.
오,
아,
아니야, 이건 마.
이 펄이 너무 예쁜데 컨페티가 좀 커, 나한테. 펄은 잔펄이라서 예쁜데.
아, 그러네. 약간 모래알 좀 크긴 하다, 언니가 쓰기.
응, 그치.
색깔 들어가 있구나. 아, 요거는 색깔 안 들어가 있구나.
응, 이거는 색깔 들어가 있는 거고, 얘는
무지야?
무지 반, 모눈 반.
아, 신기하네.
크기 엄청 귀엽다.
핫트랙스 단독. 저것도 예쁘네.
예쁘다.
또 예쁘다.
예쁘다. 진짜 풀구형이. 이게 너무 귀여워. 대박, 대박.
맞아, 배낭. 입에 크림 묻힌 것도 귀여워.
맞아. 너무 귀여워.
아, 이거 귀엽다. 양치하고.
이것도 귀여워. 고민이네.
저 고민이네.
하나야?
하나 사나? 하나 필요하긴 할 것 같은데.
나 노란색 좀 약간 외출용으로 사고 싶긴 하다. 하나만 살까?
나는 보라색. 사나요?
네.
예.
노란색. 예뻐. 이것 때문에 예전에 한때 아카이브 쓰고 싶었는데. 속지가 예쁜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리고 또 로즈골드링이
맞아.
이게 아카이브지? 이거 되게 넓네.
넓지.
엄청 넓은데?
와, 형형색색. 아, 이거 사고 싶었어, 나는.
당황했다 지금. 그거 너무 귀여워.
이거.
귀여워.
항상 보면 이것만 품절이더라.
그 하얀 거?
응. 예쁘다, 이거.
응. 예쁘다.
마테도 색깔이 많구나.
여긴 색깔 많네.
여기가 더 많네. 아, 맞아. 그 곰돌이 나왔어.
귀엽네?
귀여워.
귀엽다. 짠! <laughs> 슬쩍.
아,
<laughs> 이게 뭐야?
진짜 어이없어.
이거 봐.
우와, 이거 뭐야?
너무 예쁜데, 이거? 우와, 뭐야, 이거?
손톱에도 붙여도 되는구나.
미쳤다.
와, 미쳤다. 진짜 잘 나온다, 요즘에.
약간 사고 싶은데, 진짜?
진짜로 1,500원밖에 안 한다, 언니야. 나 샀지.
됐다.
샀어요. 나도 지갑.
아, 지금.
<laughs>
스타.
이거 절로 나와. 이게 색은 너무 내 스타일인데 나 이 곰돌이가 너무 귀엽다.
아, 이건 나라라 유니콘.
귀엽다. 아, 나 파우치 진짜 그만 사야 돼.
호카호카도 있네.
이건 뭐지?
뽐뽐.
아, 귀엽다. 이거 왜 체리 보면 이제 쏨미 생각나.
<laughs>
하도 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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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이게 치치랜드야?
치치.
귀엽다.
괜찮네. 두 개에 12,000원이라.
가격은 괜찮지? 너무 귀여운데?
아니야, 이번에 푸르름 사가지고. 패스.
이게 뭐 있나? 이거 내가 샀다는.
아! 우와, 떡메.
500매에 얼마야?
500매.
4,200원이야?
4,200원.
응.
완전 괜찮다, 이거.
그치, 엄청 괜찮아, 이거.
싸우자.
해봐. 나는 강력한 한 방이라고.
잼. <laughs>
<laughs> 계산기 뭔데 예뻐?
핫도그.
어머! 뭐야?
핫도그.
스테이플러야?
응.
응.
영상에 나올까? 별로 안 보이는데. 짜잔.
짜잔.
언니한테 받았습니다.
제가 줬어요.
<laughs> 아주 기대가 됩니다.
<laughs> 응, 별거 없어.
저도 드리겠습니다.
와, 진짜 많아.
선물.
<laughs> 리본 가져올 것 같다. 아, 제 거예요. 벌써 좋아. 이거랑, 이거 얇은 거.
응.
좋아. 마스킹테이프 너무 귀엽다.
그거 여린님께 선물 받은. 마태가 맞어.
너무 예쁘다. 색깔 진짜 예쁘다.
색깔 괜찮아.
떡메.
그라데이션으로 쓸 수 있는.
오케이, 원어리스 떡메.
바오바오.
아, 그 두께 다른 거 그런 건가? 아니지?
아니, 아니야.
아, 체크만.
체크만.
이거 너무 예뻤는데.
돌돌마리.
신기한 재질.
응. 이거 하트팩.
이거랑 하트 스티커. 이거 나 색깔 볼래.
까봐.
뭐야, 색깔 예쁘다.
괜찮지?
우와, 노랑 진짜 예쁘네. 짜란. 색깔 예쁘다.
짜란.
예쁘다, 예쁘다.
예뻐.
잘 쓸게.
빡빡해.
<laughs> 뭐야, 예쁘다.
이것도
예쁘다. 예쁘다.
괜찮아.
진짜 왜 잘 썼는지 알겠어. 한번 보여주고. <laughs>
<laughs> 짜라짜라. 오! 멜페. 오, 공룡! 너무 귀여워.
그렇지, 내가 공룡을 메인에 세웠지. <laughs>
<laughs> 멜페. 여기도 있어. 아, 이거, 그거.
그거.
이거 진짜 하나만 써줘도
끝. 갖고 끝.
여기 애들 담가주면 되나?
응.
담근다.
<laughs> 과격하신데요?
무서운데? 이거 하나만 바꿔 끝.
이것만 오려내서 그냥 스쿠 배경으로 써도 될 듯? 그치? 또 이거는 또 안에 따로 꾸미고 밖에 따로 쓰고. 그럼 되지 않을까?
우와. 예쁘다.
예뻐. 다시 봐도 예뻐.
와. 다시 A5 써야 되나요?
네.
우와, 반짝이 봐.
너무 예쁘지 않아?
너무 예쁘다.
왜 나 이거 메인으로 세웠는데 나 이거 너무 귀엽다고.
이거는 진짜,
<laughs> 진짜 귀엽지 않아?
진짜 귀엽다. 아, 대박.
귀여워. <laughs>
오, 거기 까먹어.
놀러 갔다 와서 써줘.
진짜 놀러 갈 때 쓰면 되겠다.
예쁘지?
이거 쓰려면 전지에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봐.
또 감사합니다. 아, 짱 크네.
이것도 그만큼 큰 거야. <laughs> 근데 이거를 썼어요.
여기 보여주세요.
짱 큰 멜리팩토리 스티커를.
우와, 짱 크게 썼네. 아, 귀여워. 우와, 두께. 장난 없고요. 오,
다 가져, 다 가져.
너무 귀엽다. 부채 만들어줘야지.
도대체 너무 못 만드는 거 아니야? <laughs>
우와, 오.
예쁜 부채.
감사합니다.
<laughs> 예쁘다.
예.
<laughs>
여름철 부채 필요 없다.
<laughs> 진짜.
스티커 부채. <laughs> 클라스.
예뻐. 예뻐.
아, 감사합니다.
꺼내서 보여드려도 돼.
<laughs> 짜란. 이 라인이 너무 예쁘다. 신기하다. 제 거. 저는 볼진이.
볼지 아니면 푸르.
자, 랜덤팩.
대신 양은 다릅니다.
안 산다 했는데.
랜덤 케이크.
아까 보여드렸지만 간단하게
우리 범지님은 부채 사들 못해요. <laughs>
그냥 이렇게 <laughs> 보여드립니다.
앞담화.
<laughs> 마음에 들어요.
예뻐. 구성 너무 잘 나왔어.
이건 실패하지 않으니까.
맞아. 실패할 수 없는 러브미모어.
10개에 12,000원입니다.
맞아요. 저는 한 봉지에서는 요렇게 나왔고, 괜찮아.
예뻐요.
또 하나에는 이렇게 10장이 12,000원.
와, 너무 좋아.
해줘요, 해줘요. 너무 좋아.
너무 잘
이렇게 있고, 짜란.
짜잔. 언니부터 보여줘야지.
이렇게 샤인 파츠는 따로 2개 더 사고, 이거는 광화문 한정판 2개씩 샀어요.
요거 2개.
나 하나씩 더 사고.
진짜로?
색깔이 예뻐서 이렇게 샀어요. 따로
얘가, 아, 맞다, 맞다.
1,800원. 이거는 한정으로 1,800원이고 얘는 2,000원이에요.
저는 무조건 하나씩.
<laughs>
한정판 2개.
예뻐.
그리고 샤인 파츠 4개. 깔별로 샀습니다.
맞아요. 잘 샀어. 색깔 골고루.
골고루 잘 샀습니다.
우리 진짜 별로 안 샀다.
별로 안 샀어.
종류가 너무 적나 봐. 그렇지 않아? 스티커 바인더 끝. 그리고 여기 비욘디 데코 포켓 파일을 샀어요. 저는 노란 색깔 40포켓짜리.
저는 80, 40 포켓.
80. 나 40포켓.
80페이지.
이거는 40페이지, 20포켓.
제 거는 더 두꺼워요. 두꺼운 거. 저는 <laughs> 많이 보관할 거니까.
<laughs> 이렇게 사고, 이렇게 A5 바인더, 이렇게 비닐 바인더인데, 그리고 제가 쓰는 속지를 넣으려고 일단은 샀어요.
일단은 아프아프.
귀여워, 이거.
이거 귀여워. 이거 샀고, 얼마죠? 1,500원. 그리고 재즈니 갑자기 필 꽂혀가지고 <laughs> 샀어요.
인어공주, 덤보.
담보. 알라딘.
예뻐, 예뻐.
그다음에 밤비 샀습니다. 끝.
너무 예뻐.
너무 예뻐요. 아주 잘 샀다. 이거 껴볼까?
영광의 비밀. 위에 잘라야겠다.
아.
<laughs>
아. 아.
아, 집에 가서 <laughs> 잘라주세요.
아. 아.
<laughs> 이렇게. 예쁘다. 그치?
예쁘다.
잘 샀네.
위에는 잘라야 되지만.
집에 가서 비닐 좀 떼고.
아, 근데 이쪽으로 열어야 돼.
나 아래쪽으로 해.
아, 근데 나는 여기 뒤에 달렸어.
어? 어? 다르구나. 아, 하나 자르면 되겠는데?
아, <laughs> 안 들어가는 걸로?
아니, 아니, 아니.
2차.
아이, 2차.
2차 행진.
고민 없이 직진. 아, 잠깐만. 주얼리 스티커.
아, 주얼리 스티커 사세요.
아, 진짜. 내가 이걸로 표구를 과연 할까?
효과해주세요, 이걸로. 잘할 듯.
1,500원인데 사봐?
잘할 듯.
그지, 1,500원이라고. 근데 이것만 예쁘고 다 아깝거든? 다 약간 잘 안 쓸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폴꾸했어. <laughs>
내 폴 거예요?
여기 이걸 보러 왔지.
생각 보관함. 괜찮긴 해.
너무 많지도 않고. 아, 이렇게 쓰는 거구나.
난 아마 이렇게 감성적으로 쓰진 않을 것 같지만 우린 약간 귀엽게 쓰지 않을까?
그지, 그지.
그러니까 스티커 한두 개 붙을 수도 있어.
한두 개 정도?
이 재질 너무 좋다. 아, 색깔은 나 이거 아니면 이거 사고 싶거든?
저는 흰색.
이게 흰색?
정했어요, 이미. 언니도 언니 고민할 시간 드리겠습니다.
나는 이거.
그게 뭔가 좀 더 감각 있어 보인다.
이렇게 해서 아주 귀엽게 써주겠어. <laughs>
<laughs> 오케이.
좋아.
그리드레러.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구매.
이 갭 봐. <laughs> 이 갭이 뭐냐고.
<laughs> 이걸로 꾸며주시나요?
저기요? <laughs> 저기요?
<laughs> 안녕. 잘 가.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끝.